네, 안녕하세요. 팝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팝핀 댄서 박정륭입니다. 네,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그 전까지 다 배웠던 동작들에 대해서 제가 프리스타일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본 동작뿐만 아니라 제가 응용하는 것도 나오니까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
Dark Master on the track.
지금까지 배웠었던 프레즈노, 뭐 flex, 워크아웃, 웨이브, 롤을 같이 쓰면서 프리스타일을 한번 해봤는데, 이제 기본기를 하면서도 뭔가 응용을 좀 했죠. 이제 지금은 뭔가 응용을 하기보다는 기본기를 깔끔하게 연습하시면서 조금 요렇게만 하셔도 각자의 프리스타일이 되는 거니까 이제 연습을 조금씩 해보시고 조금씩 따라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